리쥬란은 지금 굉장히 많이들 사용하고 있고 또 뭐 이게 시중에 나가면 광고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. 피부과 의사가 이 리쥬란을 갖다가 사용하는 그런 피부 상태는 일단 굉장히 피부의 탄력이 약간 떨어져 있는 분들, 그러면 피부가 탄력이 떨어지면 얼굴에 잔주름 같은 게 생기시죠. 그래서 이 눈 밑이나 뭐 팔자주름, 그리고 얼굴 전반적으로 피부가 약간 느슨한 느낌도 드는데, 이런 그 리쥬란을 사용을 하게 되면 이런 볼륨 자체가 약간 늘어나면서 탄력이 개선이 되죠. 또 한 가지는 피부에 이런 그 굉장히 건조한 느낌을 받는 분들이 굉장히 있어요. 그래서 이, 이 리쥬란이라는 성분 자체가 피부 보습하고도 또 관련되어 있는 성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피부가 굉장히 건조하고 자꾸만 피부가 땡기고 이러는 분들이 있죠. 이런 분들한테 사용을 하게 되면 어, 피부가 좀 촉촉해지고 또 피부의 그런 톤 자체가, 어, 톤 자체가 약간 밝아집니다. 물론 기미가 없어지거나 그런 일은 없지만 피부의, 피부의 전반적인 그런 피부 톤이 밝은 톤으로 변해요. 그래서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건조하시면서 피부 탄력이 약간 떨어지시고 피부가 좀 칙칙한 분들이 이런 리쥬란 시술을 갖다가 보통 한 뭐 삼, 사 주에 한 번씩 한 세 번 정도 받으시면요, 굉장히 좋은 얼굴 상태를 쭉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